미래의 불안을 희망으로 바꾸자라는 제목으로 잠시 오늘 본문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세 가지 번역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역개정, 그리고 다른 새 번역, 그리고 킹제임스 버전. 이 세 가지 번역서는 의미는 같을지라도 보시는 바와 같이 다르죠. 그런데 이 세 번역서에 공통되는 단어 두 개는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바라리라. 이방 사람들이 희망을 걸 것이다. Gentiles trust. 그러니까 저 바라리다라는 이 우리 개역개정의 바라리라는요, 원어 성경을 보면 엘피조라는 단어인데 이 엘피조는 희망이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 새번역 성경이 더 원어에 맞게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21장에는 두 가지 이 단어만 우리가 기억하면 됩니다. 이방인들이 희망을 거는 겁니다. 이방인들이요, 희망을 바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방인이 누굴까요? 이방. 우리 성경 읽다 보면 이 이방 나라, 이방인 참 많이 나오죠. 이 이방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오늘 확실히 알고 가자고요. 위키피아 이제 그 인터넷 이제 백과사전에 보니까 너무 너무 잘 이 해석을 해놨어요. 이제 파란색 이렇게 보시면 someone who is not a Jew. 그러니까 한마디로 유대인이 아니면 다 이방인이에요. 얼마나 더 간결합니까? 성경에 나오는 이방인은 다른 거 아니에요. 딱 저게 정확하게 표현한 거예요. 유대인이 아니면 다 이방인입니다. 다 이방 나라예요. 그럼 여러분, 이방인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혹시 유대인이 아니시죠? 저 유대인 아닙니다. 그럼 이 본문에 나오는 21절에 나오는 저 이방인들은 누굽니까? 생각할 것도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가 이방인이에요. 우리는 순수 혈통의 이방인입니다. 이방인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희망하리라. 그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죠. 성경은요, 유대인이 예수님의 이름에 희망을 품지 않아요. 이방인이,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 그 예수님의 이름 안에 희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 말씀이 지금 이루어졌습니까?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말씀입니까? 저 말씀 이루어진 말씀이죠. 여러분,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바랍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희망을 품습니까? 안 그래요. 제가 한번 예전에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19살 유대인에게 예수님을 물어보니까 저한테 인상을 쓰면서 노코멘트 하더라고요. 아직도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그냥 십자가에서 죽은 죄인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절대 예수님의 이름에 희망을 품지 않아요.
우리가 저 말씀 그대로 이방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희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아닙니까? 저 말씀 100% 이루어졌죠? 그리고 저 말씀 속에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이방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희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희망이라는 것은 사실 그거죠. 아무것도 모르는 미래에 대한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지 않습니까? 그게 희망이잖아요. 우리가 희망을 얘기하면서 과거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우리가 희망을 얘기하면서 현재를 얘기합니까? 현재에 무슨 희망이 있어요? 현재는 지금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면 되는 거죠. 희망은 미래에 관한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고 우리의 갈급함이 희망이죠. 우리가 미래를 이야기할 때 미래는 두 가지를, 미래에 관해서는 꼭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 미래에 대한 희망을 얘기하죠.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우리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는 미래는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불안하죠. 걱정이 됩니다. 근심이 돼요. 염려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미래를 생각할 때는 두 가지가 항상 공존하죠. 하나는 희망이 있고 하나는 근심, 걱정, 불안이 있어요. 그게 우리 인생의 미래 아닙니까? 모르니까. 그 누구도 미래는 모르니까. 근데 살다 보면 미래를 생각할 때 희망보다는 불안과 걱정과 염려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희망보다는, 긍정보다는 불안과 걱정과 염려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미래를 생각할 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여러분 군생활 끝나고 여러분이 전역하고 난 이후에 여러분의 미래를 생각해 봤을 때, 내가 군생활 전역하고 나면 내 모든 인생이 다 만사형통으로 다 풀릴 것 같더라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도 있지만, 반면에 내가 전역을 하고 무엇을 해야 되나, 그런 걱정과 염려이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여러분 나이 때에 여러분과 똑같이 군생활을 해봐서 그 심정을 제가 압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되나? 내가 지금 다니는 학교를 계속 다녀야 되는가? 아니면 다른 데로 가야 되는가? 걱정과 염려와 불안이 더 많을 거예요.
전역을 했어요. 학교를 졸업하고 열심히 해서 취직을 했어요. 그 직장을 다니면서도 걱정이 됩니다. 직장을 계속 다녀야 되는지 아니면 다른 곳으로 이직을 해야 되는지, 내가 언제까지 여기를 이 직장을 다녀야 되는지, 또 결혼 나이가 되면 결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정작 결혼을 하면 아이를 몇 명을 가져야 되는지, 그 아이는 우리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양육하고 키워야 되는지, 또 나이 드시는 부모님을 보면 걱정이 되죠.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우리 가족들 걱정, 건강이 걱정이 됩니다. 은퇴 후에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노년 후에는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여러분, 미래를 생각하면 나의 의식주 어느 것 하나라도 염려와 걱정, 근심 어느 것 하나 걸리는 게 없어요. 다 걱정이 돼요. 다 불안합니다. 그게 여러분 우리 인생 아닙니까? 저만 그렇게 사는가요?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은 심정일 겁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보다는 현실을 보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 마치 내 신체의 일부처럼 미래의 염려와 걱정과 불안을 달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예수님은 또 우리 성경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과 염려를 이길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말씀을 남겨주셨어요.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와 걱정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잖아요. 이방 사람들이 그 이름에 희망을 걸 것이다. 예수님 외에 우리 인생에 희망이 뭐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이름 말고 우리 인생 가운데 무엇이 더 확신합니까? 무엇을 더 확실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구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평생 길어야 80년 인생, 우리가 이 80년 살자고 예수님 믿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왜 예수님 믿습니까? 이 인생 마치고 난 다음에 천상병 시인처럼 소풍이 끝난 이 인생 다음에 영원히 살아갈 그 영원한 삶, 그 삶을 가기 위해서, 영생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예수님 이름 안에 우리 영생이 있어요. 구원이 있어요. 우리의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와 걱정을 희망으로 바꾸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실제로요, 저도 목사지만 왜 미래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없겠습니까? 저도 똑같은 인생이고 저도 가장이고요. 가정에 대한, 아들에 대한, 아내에 대한, 부모님에 대한, 또 제 인생 노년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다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염려와 걱정, 현실을 보면 막막하죠. 그러면 그럴 때 되면 그 불안과 염려와 걱정이 저를 막 짓누릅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염려한다고, 제가 걱정한다고 뭐 제가 해결될 게 뭐가 있습니까? 제가 염려한다고 내 머리카락, 내 키 한 자라도 자랄 수가 없는 게 인간 아닙니까? 염려, 걱정, 근심이 저를 막 어두움으로 막 몰아낼 때, 그럴 때 저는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 붙잡고 기도합니다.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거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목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름 붙잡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우리 아들 교육 걱정이 됩니다. 우리 가정 미래가 걱정이 됩니다. 우리 부모님의 건강이 걱정이 됩니다. 제 인생이 걱정이 됩니다. 은퇴하고 제 인생 노년의 인생이 걱정이 됩니다. 예수님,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거밖에 없잖아요. 제가 뭘 하겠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 붙잡고 기도하면 참 하나님의 은혜가 어느 순간 그 저를 짓눌렀던 그 모든 염려와 걱정, 근심이 다 사라집니다. 사라지고요, 제 마음 가운데 확신이 들어요. 용기가 생겨요. 현실은 바뀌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어느 것 하나 바뀌는 게 없어요. 그렇지만 제 안에 마음이 바뀝니다. 미래가 어떨지라도 이길 수 있는, 견딜 수 있는 저에게 믿음이 생겨요. 용기가 생겨요. 이방 사람들이 그 이름에 희망을 걸고 기도했을 때, 이방 사람인 우리가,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두려움과 걱정의 미래 앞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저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혼자 가지 말고, 그 인생의 짐덩어리 혼자 지고 가지 말고 나한테 와라. 나한테 맡겨라. 내가 대신 짊어지고 너는 편하게 쉬게 해주겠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죠? 우리 인생의 짐 우리가 짊어질 필요 없잖아요. 아직 오지도 않는 미래에 대한 이 인생의 짐덩어리 우리가 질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거 예수님께 맡기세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희망을 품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평안을 주세요. 쉼을 주십니다. 용기를 주세요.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뭐 긍정의 힘, 뭐 그런 차원이 그런 언어의 유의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정한 쉼을 주십니다. 여러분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나에게 와라. 내가 평안을 주겠다. 나에게 와서 평안을 주는 것 줄 텐데 그 평안을 가지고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과 다르다. 인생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 그 차원이 다르다. 걱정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의 이름에 희망을 품고 희망을 걸고 기도해라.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잖아요. 불안하고 염려가 많죠. 아직 오지도 않는 미래에 대한 염려와 근심과 걱정하지 마시고 기도하세요. 예수님의 이름 붙잡고 기도하시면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실 겁니다. 세상이 인생 따위가 주지 않는 그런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평화, 그런 하나님의 평안, 그런 쉼을 여러분도 체험하시면서 그 은혜를 누리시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이방 사람들이 그 이름에 희망을 걸 것이다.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모든 미래의 불안이, 걱정이, 근심이 희망으로 바뀌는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우리가 예수님한테 모든 것을 맡기고 산다고 하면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살아가면 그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냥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우리가 예수님한테 맡기되, 모든 것을 맡기되 내가 해야 할 일은, 또 나에게 주어진 일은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내 맡은 바 본분을 순종하며 감당하며 살아야겠죠. 마태복음 25장 23절에 이런 말씀을 하시죠. 잘하였다. 너는 과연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이다. 네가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였으니 이제 내가 큰 일을 너에게 맡기겠다. 자, 와서 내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나에게 주어진 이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다해서 일을 할 때, 또 순종했을 때, 그리고 그 삶 가운데 예수의 이름으로 나의 모든 불안한 미래를 희망으로 붙잡고 기도했을 때, 우리의 삶은 그 희망이 현실로 나타나는, 말씀이 그대로 역사하는 은혜의 삶, 축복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새벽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 말씀하시는 목사님 설교 제목이 금식이었습니다. 골자는 그거예요. 금식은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나의 목적을 하나님 앞에 관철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루기 위해서 나는 금식을 해야 된다. 그 말이 맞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은혜가 돼가지고 막 설교를 막 썼어요. 막 쓰고 있는데 제 마음 가운데 그런 울림이 있어요. 그런 말씀이 들려요. 너는 단 한 번이라도, 단 한 끼라도 금식하면서 투호갈렙교회 성도를 위해서, 구여단에 있는 용사들을 위해서 한 번이라도 금식 기도해 본 적이 있느냐? 예상치 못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제가 항상 이걸로 쓰거든요. 이거를 쓰다가 이거를 툭 내려놨어요. 생각해 보니까 한 번도 없었어요. 아니, 한 번이 아니라 한 끼도, 한 끼도 제가 우리 투호갈렙교회 성도님을 위해서, 구여단 있는 우리 용사들을 위해서 그 한 끼도 금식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했어요. 그거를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부끄러움을 넘어서 한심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제 자신이 한심스럽더라고요. 말로는 목사고, 말로는 담임 목사고, 말로는 주의 맡겨주신 양이라고 그렇게도 기도를 하면서도 그 맡겨주신 양을 위해서 한 끼도 양 금식하지도 않고 기도하지 않은 제 모습이 얼마나 한심스러웠는지 몰라요.
말과 행동이 속과 겉이 다른 바리새인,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들에게 정말 칼같이 막 징계하시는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이 말씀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즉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저 말씀이 꼭 그 아침에 저한테 하시는 말씀 같았어요. 겉으로는 얼마나 깔끔합니까? 바리새인이나 저나 멀쩡하게 옷을 입고 치장을 하지 않습니까? 무덤에 회색 석회석을 바르면 얼마나 그 무덤이 깨끗해 보입니까? 햇빛에 마르면 마를수록 이 석회를 바른 무덤은 더 하얀해지죠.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그 안에는 시체는 어떻게 됩니까? 더 썩어지죠. 겉은 더 점점점 하얘지는데, 겉은 점점 더 멀쩡해지는데 속은 점점점 썩어져요. 그게 회칠한 무덤 아닙니까? 그것을 예수님이 바리새인이라고 지적하셨어요. 근데 딱 저 모습이 제 모습이더라고요. 제가 너무 한심스러워서 저희 아내한테 얘기를 했어요. 얘기 안 하면 또 제가 저녁에 또 밥을 먹을 수도 있으니까 생각도 못 하다가 오늘 하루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금식 하겠다라고 우리 아내한테 먼저 얘기하고 그날 하루 종일 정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단 간부와 용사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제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우리 교회는 사실 우리 투호갈렙 교회는 어느 교회보다 우리 청년들이 많잖아요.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지금 우리 교회 구성원은요, 20살에서 23살 거의 90%가 넘는 청년들이에요. 청년들이 가장 많이 기도를 해야 할 게 무엇입니까? 건강, 물론 건강이지만 가장 여러분들이 품고 있는 게 뭐예요? 미래에 대한 걱정, 염려 아닙니까? 진로에 대한 고민이 가장 크지 않습니까? 군인교회 목사라고 11년을 섬겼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 한 끼도 금식하지 못한 이 삯꾼 같은 목사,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고 하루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다시 한번 약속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전역을 하고 또 여러분들 후배가 오고 제가 이 투호갈렙교회를 섬기는 그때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미래의 희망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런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약속을 드릴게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도.
소망하기는 지금 우리 투호갈렙교회 예배를 드리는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품고 기도했을 때 여러분의 모든 불안한 미래가 희망으로 바뀌는 그런 은혜가 이 시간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아들이 7살입니다. 7살인데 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7살 인생도요, 걱정과 근심과 불안이 있어요. 그 7살 인생도. 이 미래에 대한 걱정과 근심과 염려는 나이가 많고 적음과는 상관이 없더라고요. 중학생은 중학생대로의 염려, 걱정이 있고, 고등학교는 고등학생대로, 대학교는 대학생대로, 군인들은 군인대로, 30대, 40대, 50대, 60대 죽을 때까지 우리는 미래에 대한 걱정과 근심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희망을 품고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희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희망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이방 사람들이 그 이름에 희망을 걸 것이다. 저 이방 사람은 바로 우리입니다. 지금 여러분이에요. 이방 100% 순수 혈통 이방 사람인 우리는 그 이름에, 예수님의 이름에 희망을 걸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저의 말씀 붙잡고 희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우리 그것을 소망하며 살자고요. 희망이 현실로 나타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